이번 영상에서는 동탄 신도시의 부동산이 지금 어떤 상황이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그리고 언제 어디를 매매를 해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나신다면 동탄 매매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의사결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지금 동탄이 어떤 상황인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그래프는 이십이 년 칠월 대비 지금 현재 동탄 신도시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매매, 전세, 월세 현황을 보여주는 차트인데요. 네, 먼저 동탄 일 신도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의 경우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세의 경우 현재 마이너스 영 점 몇 퍼센트 정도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전세가 매매보다 회복률이 더 많이 나온 상태고요. 그 다음에 매매의 경우 작년 팔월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현재 상승폭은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최근 들어 이월장에 하락이 나오다가 삼월달에 상승률이 나왔고 사월달에 현재 상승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 거래량이 살아나면서 동탄 일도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세의 경우에는 삼월에 좀 많이 빠졌고 그 이후 사월에 하락폭이 조금 줄어든 상황입니다. 다음 동탄 이 신도시 현황을 살펴보면 이십이 년 칠월 대비 현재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상태고요. 전세의 경우 거의 전국점의 회복이 나타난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세가가 먼저 회복이 나오면서 매매보다 회복이 더 많이 나온 상태고요. 작년에는 전세가 주도 상승이 나왔다면 올해는 매매가가 상승으로 출발하다가 삼월 달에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면서 저가 매물들이 거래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전세의 경우 삼월 달에 오면서 하락폭이 줄어들다가 사월 달에는 상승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동탄 일 신도시의 거래량을 살펴보면 여러분들이 이걸 보셔야 됩니다. 이 옆에 왼쪽이 나온 게 동탄 일 신도시의 평균 거래량인데, 평균 거래량보다 높았을 때 유독 상승 힘이 좀 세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보시면 작년 칠, 팔월에 백육십 건 이상으로 나왔기 때문에 시장이 좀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 아직 평균 거래량보다는 낮은 수준이지만 그래도 거래량이 회복이 나오고 있다는 점은 인지해서 봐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신고 완료되면 한 백사십 건 정도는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사월의 경우 조금 거래량이 전국적으로 거래량이 삼월보다 낮아지면서 삼월 수준보다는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이 점은 좀 고려해서 시장 상황을 체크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좀 세부적으로 보면 반송동 같은 경우는 삼월 달에 백이십이 건이 집계가 됐는데 이게 이월 달 거래량보다 더 지금 높은 상황이고, 동별로 보면 반송동에서 이월 달 대비 아홉 건이 조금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서구동도 열아홉 건, 능동에서 사십오 건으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월 달 같은 경우는 현재 아직 집계 중이지만 반송동 같은 경우는 삼월 달이랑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다만 이거는 조금 줄어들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현재 전체적으로 부동산 시장의 움직임이 삼월보다는 약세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있다는 점, 이 점 참고해서 살펴봐 주시면 될 것 같고, 사월은 지금 판단하기에 좀 많이 빠르지만 이 부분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보고 싶은 분들은 제 고정 댓글을 확인해서 봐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 이어서 동탄 이신도시입니다. 이신도시 같은 경우는 평균 거래량이 약 이백 건 정도가 나오는 곳인데요. 이월 달에 이백오십오 건, 삼월 달에 삼백오십육 건이 집계가 되면서 거의 전체적으로 평균 거래량 이상 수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저가 매물들이 현재 거래가 되면서 하락폭도 줄어들고 상승 쪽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점은 이 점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삼월 거래량이 삼백오십육 건으로 거의 작년 칠, 팔월 수준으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동별로 봤을 때는 여기서 가장 거래가 좋은 곳은 삼월 달에는 산척동, 그리고 오산동, 청계동 전체적으로 거의 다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월의 경우에는 장지동에서 먼저 치고 올라오고 있고 청계동이랑 연청동 살짝 약세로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두 번째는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가져오는 지표는 공급 지표입니다. 지금 입주 물량 같은 경우는 경기도 화성시, 경기도 용인시, 경기도 수원시 이 세 개 지역을 합친 입주 물량인데요. 보시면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전 네 개 연도에서는 입주 물량이 적정 수준보다 높았지만 현재 이십오 년 오면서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전체적으로 입주 물량이 감소가 확실하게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십오 년 화성시의 입주 물량은 조금 있지만 나머지 지역에서 이 커버하는 지역이 없기 때문에 물량이 부족하다. 그만큼 전세가가 상승이 먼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전세가가 동반 상승하면서 매매까지 같이 자극할 가능성이 높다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 화성시의 전세 수급량인데요. 이거는 뭐냐? 전세 매물을 제가 일별로 매일 수집해서 이렇게 집계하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지금 보시면 화성시 같은 경우는 작년 하반기에 오히려 늘어났다가 지금 현재는 추세적으로 전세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게 올라갔을 때 전세가 그만큼 많이 부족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추세적으로 전세 매물이 감소가 되고 전세 수급이 부족한 상태여서 상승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유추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다음 이어서 검색량입니다. 동탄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 고점을 찍고 작년 칠, 팔월에 좀 올라왔다가 현재는 살짝 보합 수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사람들이 엄청 관심을 갖고 있는 단계는 아니지만 이게 막 이렇게 막 올라온다면 그건 또 유의미한 지표죠. 이 점도 여러분들이 시장 보시는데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고, 자, 그럼 다음 이어서 인구랑 세대수입니다. 지금 인구수, 세대수 모두 다 동반 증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수요들은 계속 유입되고 있다. 이 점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인구 감소로는 지금 현재까지는 걱정할 건 없다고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인구 비율입니다. 동탄 같은 경우는 행정동 기준 여덟 개 동으로 나눠지는데 지금 동탄 육 동이 이렇게 쪼개졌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쪼개져서 육, 칠, 팔 이렇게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우선 동탄 전체적으로 육십 대 이상 비율이 매우 낮습니다. 거의 십 퍼센트 정도 비율이고요. 젊음의 도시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이십, 삼십 대랑 사십 대 비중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십 대가 즉 청소년 비율이 가장 많은 지역이 동탄 칠, 그리고 동탄 사, 그리고 동탄 이 동입니다. 동탄 사 같은 경우는 청계동입니다. 청계동 쪽이고 여기가 아마 영천동 쪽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법정동이랑 비교해서 살펴봐 주시면 되는데 어쨌든 동탄 사 동이 가장 청소년 비율들이 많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결국 전체적으로 종합했을 때 인구 비율상도 좋고 비율대로 따졌을 때는 그만큼 계속 젊은 사람들이 유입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인구 비율이 추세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면 분명하게는 십 대 미만에서는 감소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 대 이상에서는 상승이 나오고 이십 대도 증가되고 있고 삼십 대는 살짝 정체됐다가 증가 나왔고 사십 대도 증가가 나왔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도 다 증가 나오는데 오십, 육십 대 증가 폭이 그래도 늘어나곤 있지만 아직까지는 젊은 사람들이 계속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인구 비율상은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 보여드린 증감률 표를 봤을 때는 앞으로 이 전세가가 먼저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 여기 보면 전세가가 동탄 일은 이미 이렇게 회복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살짝 주춤했다가 내려온 상황인데 이게 아마 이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다 동탄 이 신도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살짝 주춤 상승이 나왔다가 현재는 보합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고요. 이것도 이쪽으로 이렇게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언제 어디를 매매해야 될지 이야기 드리자면 지도로 먼저 보여드리자면 서구동, 방송동, 여기 능동이 있습니다. 지금 동탄 일이 먼저 움직였고 동탄 이가 동탄 일보다 살짝 움직임이 덜한 상태입니다. 그게 어떻게 보여지냐면요. 이 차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동탄 일 신도시와 동탄 이 신도시를 비교하는 차트인데 이 주황색이 동탄 이 신도시고 파란색이 동탄 일 신도시입니다. 지금 보면 현재 동탄 일 신도시가 상승세가 먼저 나오면서 이렇게 동탄 이를 따라간 상태인데 현재 실거래가 차이를 보면 이렇게 좁혀지고 있습니다. 즉 동탄 일이 상승세가 높게 나오면서 동탄 이랑 격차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지금 현재 평균 수준보다는 살짝 내려온 상태인데요. 만약에 동탄 일에서 동탄 이를 이사를 간다. 그러면 그만큼 가격 격차가 많이 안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는 가격 격차가 많이 났죠. 이때. 이때 경우 동탄 일에서 동탄 이 갈아타기가 좋은 상황이었죠. 그래서 동탄 일, 동탄 이 고민하면 동탄 이가 좀 더 좋을 수 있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다음 이어서 광교랑 동탄 전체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 살펴보면 이 지금 경기도 수원 영통구라고 표현이 됐는데 이거는 제가 광교에 속하는 이동이랑 하동을 필터링해서 나온 결과 그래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두 개 차이 보시면 광교가 조금 현재 움직였고 동탄 자체는 살짝 보합 상태입니다. 지금 실거래 차이는 좀 계속 벌어진 상황인데요. 어쨌든 광교랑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동탄도 광교가 움직였기 때문에 어, 뒤따라 갈 수 있다. 이거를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동탄 전체를 보았으니까 동탄에서 가장 대장인 청계동이랑 광교랑 비교를 해봤을 때는 제가 지난 광교 영상에서 이 차트를 보여드렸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광교가 안 움직여서 광교랑 동탄이랑 줄어들고 있다 이야기를 드렸는데 다시 갱신된 걸 보니까 광교가 요새 거래가 늘어나면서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차트가 의미하는 거는 광교가 움직이고 있고 동탄이 그 뒤를 따라갈 수 있는 여지가 생겼다. 이걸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디를 봐야 되냐? 면적별로 이야기 드리자면 오십 평대는 동탄 신도시는 거의 빠지지 않았습니다. 하락장 당시에는 이십 평대가 가장 메인일티였는데 지금 이십 평대가 삼십 평대보다 회복이 더 많이 나온 상황이라서 오히려 삼십 평대가 더 좋을 수도 있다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언제는 세부 입주 물량 지역별 체크해서 올해 안에서 매수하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솔직히 어딜 사도 싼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올해 안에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광교가 움직이기 때문에 동탄도 조만간 따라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월달 같은 경우는 현재 좀 주춤한 상황이어서 어, 이 주춤한 상황을 좀 노려서 동탄에 진입을 하고자 하신 분들은 이 시기를 노려서 좀 가보는 것도 좋을 기회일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 동탄 신도시의 부동산 정보를 살펴봤는데요. 저의 경우 사람들에게 지역별, 면적별, 금액대별 이렇게 세부 부동산 시황을 글로 먼저 전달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예를 들면 동탄 신도시 어떤 면적대에서 어떤 금액대가 어떤 단지 쪽에서 거래가 나오고 있는지 이런 식으로 더 세부적으로 글로 먼저 전달을 드리고 있고, 보시면 단지별 흐름도 이렇게 거래량 전체 펼쳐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고정 댓글을 한번 참고해서 봐주시면 시장 보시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동탄 신도시를 지금 보시고 있는 분들에게 많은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구독자가 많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제 정보가 마음에 드셨고 계속 보고 싶다 이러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를 놓치지 않고 계속 꾸준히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